네, 안녕하세요. 오늘 칠월 사일입니다. 오늘도 십 분 시간을 이용하셔서 어, 어, 정말 성경의 사실과 영을 만지기 원합니다. 오늘 바깥에 날씨가 많이, 비가 많이 옵니다. 어, 날씨가 와서 대지를 적시듯이 오늘 짧은 시간을 이용해서 우리의 마음이 아, 적셔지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역대하 아, 우리가 다룰 장수는 이십구 장과 삼십 장, 그리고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입니다. 역대하에 이걸 우리가 이십구 장, 삼십 장에 주로 다루는 것은 아하시야 왕에 대, 히스기야 왕에 대한 겁니다. 히스기야 왕은 사실 유대 왕 중에 상당히 좋은 왕의 왕이죠. 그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왕이었죠. 오늘 우리가 다룰 것은 히스기야 왕의 그가 어떻게 성전을 깨끗게 하고 어떻게 유월절을 회복했는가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을 말하기 전에 먼저 우리는 구약의 역, 역대하를 읽어보면요, 상하를 읽어보면은 왕들에 관한 기록은 역대하 어떻게 기록되어 있다고 나와 있죠. 아, 그것은 뭘 말해줍니까? 역대하의 기록과 역대 상하의 기록과 또 열왕기 상하의 기록이 관계가 있다는 것이죠. 아, 어떻게 관계가 있습니까? 열왕기 상하는 그 왕이 살아있을 때에 관계된 기록이고요. 그리고 역대 상하는 우리에게 그 왕들이 살아있지 않고 죽은 후에 이세에게 하는 말입니다. 자, 여기서 특히 역대하는 유다 왕국에 대한 것인데요. 아, 특히 여기에 보면은 히스기야 왕에 대한 두 가지 방면이 있습니다. 그의, 아, 이 땅에 그의 전쟁과 공적에 대한 부분이 있고, 또한 그의 봉사, 그의 제사와 절기를 지내는 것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요, 아, 여기에 그의 봉사에 대해서, 그의 절기, 그의 제사에 대해서 열왕기상은 딱, 아, 세 구절을 다뤘습니다. 세 구절. 아, 근데, 아, 열왕기상, 열왕기하 십팔 장이죠. 아, 딱 세 구절인데, 역대, 역, 근데 역대하 상하, 역대하에서는 삼, 세 장을 다뤘습니다. 이십구 장, 삼십 장, 삼십일 장. 오늘 두 장과 내일 한 장이죠. 그는 그의 봉사에 대해서, 아, 히스기야의 그런 봉사에 대해서, 아, 석 장을 다뤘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 그 뭡니까? 그의 전쟁과 공적에 대해서는, 아, 역대하에서는, 아, 석 장을 다뤘지만, 역, 여기에, 아, 열왕기하에서는 석 장을 다뤘지만 역대하에서는 한 장을 다뤘습니다. 여기 차이가 있다는 걸 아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우리가 다룰, 아, 역대하 이십구 장에서는 우리에게 성전을 깨끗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성전을 깨끗게 하는 이 일을, 아, 관심했는데 성경 읽어드리죠. 이 절과 삼 절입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첫째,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여기서 히스기야 왕은 성전을 문을 열고 깨끗게 했습니다. 수리했다는 것은 깨끗게 했다는 것이죠. 그는 어떤 왕이었습니까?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왕이었고 그가 가는 곳마다 정말 전쟁에서 이겼죠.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과 연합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하나님의 마음의 갈망이 성전에 있다는 걸 알고 성전을 수리했는데요. 왜 그렇습니까? 그거는 사람들을, 백성들을 모아놓고 말했습니다. 아, 우리가 과거에 유다가 재앙을 받는 것은 다 왕들이, 우리의 조상 왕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그렇다. 이러한 경고를 얘기하면서 성전을 깨끗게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성전을 깨끗게 하자고 하는 이 생각을 갖게 된 것은 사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와 통찰력이 있기 때문이죠. 내가 어, 어, 어떤 방면에서 하나님 앞에 부정하고 깨끗하, 깨끗하지 않은가를 살펴서 아, 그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지혜와 통찰력이 필요했습니다. 자, 여기서 그는 성전을 깨끗게 했을 뿐 아니라 또한 제사장의 질서를 세워, 봉사의 질서를 세웠습니다. 아, 봉사를 위해서 성전을 깨끗게 하고 또한 봉사의 질서를 세웠다고 말했는데요. 이것은 제사장과 레위인의 봉사를 구분했다는 것이죠. 레위인은 레위인의 봉사, 제사장은 제사장의 봉사를 하도록 구분했다는 걸 말해줍니다. 그리고 또한 많은 제물과 희생제물을 회복했습니다. 이것이 이십구 장에서 말하는 내용이죠. 삼십 장에 와서는 유월절을 지키고 회복하는 것인데요. 그들은 우상을 숭배하는 걸로 인해서 유월절을 오랫동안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유월절을 지켰다는 것은, 아, 그것은 아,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히스기야 왕이 유월절을 지킬 때 한 가지 한 행동이 있는데요. 그것은 북쪽에 있는 왕들을 다 와서 함께 지내자고 말한 것입니다. 삼십 장 일 절에 보면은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람을 보내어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여기서 유다 왕은 아, 자기들이 성, 유월절을 지킬 뿐 아니라 북쪽에 있는 왕들을 오라고 해서 함께 아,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이것은 유-, 히스기야 왕이 하나를 관심했다는 것이죠. 남과 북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었지만 아, 유월절을 함께 지내자고 한 것은 하나를 관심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정하신 유일한 터 위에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이러한 절기를 지내기를 바랬던 것이죠.
자, 신약에 와서 이것을 우리가 적용해 보면요. 신약에서 우리는 우리의 모임은 하나의 사실 절기입니다. 우리가 누린 그리스도를 전람하는 절기이죠. 여기서 우리가 관심해야 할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아, 제물이신 그리스도를 가져오는 것이죠. 그리스도에 대한 누림을 가져와야 하고, 두 번째, 우리는 하나를 관심해야 합니다. 매일 우리의 모임은 그리스도를 누리고 하나를 관심해야 합니다. 자, 여기서 아, 유월절을 지키러 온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지키는 것에 있어서 그들은 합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지켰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신을 깨끗하게 하지 않고 지켰다는 것이죠. 그 일로 인하여 북쪽에 있는 그 백성들은 병에 걸렸죠. 그때 히스기야가 <laughs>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러한 어, 잘못된 방식으로 깨끗, 자기를 깨끗게 하지 않고 유월절을 지켰을 때 사실 이것은 어, 죄를 범하는 것인데, 아, 이런 거에 있어서 히스기야는 그들을 위해 정죄하지 않고 그들을 뭐라 하지, 나무라지 않고 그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 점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 이러한 이, 이 잘못을 범한 형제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걸 배워야죠. 특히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보면요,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에 보면 주님의 떡과 상을 먹을 때 합당하게 먹고 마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병 걸리는 자도 있고 죽는 자도 있다고 말합니다. 물론 여기서의 죽는 자는 육신의 죽음도 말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영적으로 죽는 것이기도 하고 영, 육신으로 죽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이러한 그 잘못 합당하게 먹지 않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십구 장에 왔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은 우리에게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 때에 아, 그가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체류하면서 그 어떻게 봉사했는가를 말해주는데요. 그런 이 사역의 중심지인 에베소에서 봉사할 때 사실 중요한 신약 경륜의 봉사를 하고 있었죠. 삼 년 동안 체류하면서 그는 소아시아, 마케도니아, 아가야 그 일대의 교회들을 돌아봤습니다. 아, 그가 이렇게 중요한 일을 하면서도 그는 예루살렘의 기근이 남으로 인한 형제들의 그러한 어려움, 그 기근을 돌아봤습니다. 이것은 또 로마까지 가기로 했죠. 그가 예루살렘에서 로마까지, 동에서 서까지인데요. 이렇게 돌아보는 것은 그가 상당히 넓은 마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그는 예루살렘의 기근으로 인한 어려움을 돌아봤습니다. 그에게 또 멀리 로마까지 갈 마음을 가졌죠. 이것은 그가 사역에 있어서 넓은 마음을 가졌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고 있는 봉사만 관심하지 말고 저 멀리 주님이 유럽 땅의 어떠한 움직임, 혹은 어떠한 하나님의 움직임에 대해서 필요가 있을 때 우리는 그들의 필요를 돌아볼 수 있는 바울과 같은 넓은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자, 십구 장 뒷부분에 보면요, 아, 바울의 일행의 복음 전파로 인하여 에베소의 소동이 일어납니다. 이 소동은 아, 아, 뭐 때문이냐면은 아테미 여신의 신전의 이러한 우상들을 만드는 이러한 은장색으로 인한, 아, 발생한 이러한 일들입니다. 소동이 일어났는데, 이러한 소동으로 인해서 그들은 자기들의 그런 직업의 명성이 안 좋아질까봐, 그냥 많은 이들이 주님께 돌아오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의 직업의 돈벌이가, 아, 완전히 없어질까봐, 그들의 명성이 깨질까봐 그들은 걱정했죠. 결국 그들은, 아, 소란을 일으켜서, 아, 사람들을 잡아넣습니다. 누굽니까? 바울의 일행, 여기 두 사람이 언급이 되는데 마케도니아 사람 두기고와 아리스다고를 붙잡아서, 아, 그들을 극장 안으로 끌고 왔습니다. 상당한 큰 소란이 있을 때 바울이 들어가서 그들과 그들 가운데 들어가려고 했는데 제자들의 말림으로 들어가지 않았죠. 바울은 보호를 받았죠. 나중에 다행히 서기장의 도움으로 인해서 그가 합당한 말을 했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아, 그들이 사도, 바울의 일행이, 아, 신전을 훔치기도 않았고 또 그럴 뿐 아니라 여신을 모독하지도 않았는데 너희들이 합법적인 절차를 거쳐서 다음에 이러한 소, 소송을 하라 이렇게 말함으로 이러한 소란을 멈춰줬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에베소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의 사역에서, 아, 배울 필요가 있는 게 있습니다. 뭡니까? 아, 하나는 이러한, 아, 그 넓은 마음을 가져서 자기의 하는 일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으킨 일들의 어려움을 돌아보는 넓은 마음이 필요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일에서 우리가 배우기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